독학으로 굴삭기 면허를 취득할 수 있을까요? 취득한 분 계십니까? 독학으로. 학원에 다니지 않고 친척, 지인, 친구, 주변에 아는 사람도 하나 없고 그리고 굴삭기가 전혀 없는데 이미지 트레이닝으로만 굴삭기를, 제가 일종 대형 면허도 이제 취득을 하고 굴삭기, 그 다음에 지게차 이렇게 독학으로 다 취득을 해봤는데 상당히 어려운 게 굴삭기입니다. 지게차야 이제 주변에서 조금 노력하면 이렇게 앉아볼 수 있는 거죠. 근데 굴삭기는 앉아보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돈을 내지 않으면. 그래서 이번에 어떻게 하면 굴삭기를 독학으로 취득할 수 있는지 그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17년도에 필기시험에 일단 합격을 했습니다. 굴삭기 필기시험에 2년 안에 그 실기시험을 응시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부랴부랴 알아보니까
사설 학원에 돈을 내고 들어야 되더라고요. 그 비용이 이제 상당히 비쌌고 국비 지원하는 그 프로그램도 이렇게 이미 다 차져 있는 상황이라서 가기가 어려웠죠.
운 좋게 덜컥 필기시험에 붙어버린 상태여서 다시 그 필기시험을 합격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없었어요. 안드로이드에서 그 굴삭기, 우리나라 실정에 맞는 굴삭기 운전면허 시험 앱을 다운받습니다. 2,000원인가 3,000원 했는데 일단 다운을 받아요. 그리고 그걸로 기본적인 동작을 연습을 했습니다. 굴삭기 전용 시뮬레이션 게임들도 보면 이렇게 조이스틱 동작 그 무브먼트가 실제하고는 많이 다른 걸 이제 경험했어요. 그래서 일단 안드로이드로 연습을 했고,
지인분의 친구분, 그러니까 건너 건너서 이제 굴삭기에 한번 앉아볼 수 있겠냐. 그래서 저는 다행히도 운이 좋아서 점심 드시러 간 사이에 부산 쪽에 있는 그 공사 현장에 한 30분 넘게 그 굴삭기에 앉아서 실제로 버킷, 그 다음에 arm, boom, 스윙까지 이렇게 몇 번 만져볼 수 있었어요. 근데 재밌었던 건 한 두세 번 이렇게 펐나? 푸고 나니까 금방 이렇게 점심시간이 끝나더라고요. 그래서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주행 시험은 그 이제 유튜브 보시거나 아니면은 그 앱에 보면 대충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운전면허를 가지고 있고 운전 경험이 있으신 분이라면 긴장만 안 하시면 붙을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퍼기 시험이었습니다. 있는 현장에서 4번을 퍼서 한 번 푸고 옮기고, 두 번 퍼서 옮기고, 세 번, 네 번을 퍼서 이쪽으로 옮긴 다음에 이 푼 곳에 대해서 이제 푼 곳을 평탄화하고 버킷을 이렇게 열어가지고 그걸 엎으면 시험이 종료가 되는데, 정해진 시간 내에 그 시험을 통과할 수 있는 자신감이 전혀 없었던 거죠. 주행 시험을 통과하면 그 다음에 이제 퍼기 시험으로 갈 수 있거든요. 주행 시험에 통과를 하고 그 전에 이제 퍼기 시험을 하는 분들을 굉장히 유심히 계속 봤었죠. 그랬더니 그 현장에서 제가 정말로 합격할 수 있었던 그 비결을 알게 됐어요.
오늘 그것을 좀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미지 트레이닝이나 안드로이드 앱만으로는 실제 그 연습을 하기가 조금 그렇게 열악한 조건 속에서도 저는 합격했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아니라, 블로그에 그 글을 올리고 독학으로 굴삭기 면허 취득하기 이런 타이틀로 글을 올리고 상당히 많은 분들이 그 글을 이렇게 보시고 이제 댓글을 주셨어요. 실제로 가능하냐? 이 질문이 대단히 많았는데 정말 주관적으로는 합격하기 힘든 게 이제 현실입니다. 그런데 중국 타오바오에서 이 굴삭기 장난감을 제가 우연찮게 발견을 한 거죠. 한국에 찾아봤더니 네이버에서도 이게 검색이 되고 실제로 구매 대행이 됩니다. 7만원대인데 배송비 포함해서예요. 상당히 괜찮은 조건이고, 그래서 오늘 이 후이나라는 회사에서 나온 22채널 이 굴삭기를 이용해서 굴삭기 면허 시험에 독학으로 응시하고 도전할 수 있는 기회조차 없었는데 그 방법이라도 오늘 알려드리는 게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 같이 저는 한번 열어봤어요. 근데 이제 다시 한번 포장을 뜯으면서 어떻게 구성품이 되어 있는지, 그리고 이걸로 어떻게 작업을 할 수 있는지, 그 시뮬레이션을 해볼 수 있는지 오늘 같이 한번 공유하려고 합니다. 택배용 상자에 이게 담겨져서 오는데 이렇게 실을 제거를 하면 열 수가 있습니다. 여기 설명서 이렇게 돼 있죠. 22채널 와줘야지 합금으로 되어 있는 게 있는데 합금된 파츠를 찾아보면 이렇게 버킷이 합금으로 되어 있어요. 저는 이미 열어봤기 때문에 배터리를 두 개를 시켰죠. 이 금액이 350원 좀 안 되는, 350위안 안 되는 금액으로 샀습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59,000원 정도의 배송비 포함해서 왔어요. 배터리 한 개 포함까지. 이 2000mAh 이 배터리가 하나에 12위안, 우리나라 돈으로 한 1,700원 주면 하나 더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로 30분에서 1시간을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 실제로는 그까지 사용을 안 해봐서 모르겠어요. 아무튼 두 개가 이렇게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여기는 USB 충전기 이렇게, 이게 이제 제가 별도로 구매한 거죠. 그리고 빼실 때 리모컨을 먼저 빼시는 게 좋아요. 리모컨에 동봉돼서 오는 배터리는 누르면 그냥 고무차락처럼 눌려버리는 품질이 굉장히 안 좋은 게 따라옵니다. 그래서 제가 좋은 걸로 집어넣었어요. 리모컨, 그 다음에 얘를 한번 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보시면 버킷이 합금 파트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유압 실린더, 여기 이런 부분도 일단 금속 재질입니다. 나머지는 전부 플라스틱이네요. 근데 이제 디테일이 좋은 건 여기 유압 실린더 호스라든지 그 다음에 나머지 이렇게 난간, 펜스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이게 5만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거라는 게 일단은 좀 신기하고 놀라웠고, 정말 대박인 건 이 머신이 굴삭기 운전면허 시험을 독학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거죠. 그런 걸 계속 찾아다녔었는데 이렇게 다른 대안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찾은 것 중에 최선의 대안이었어요. 일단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시동을 걸기 위해서는 여기 상단부에 있는 이 latch를 열고 열어줍니다. 그 다음에 배터리 하나를 집어넣고 이렇게 홈을 맞춰서 끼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끼우고 난 다음에 뚜껑을 덮고 latch를 닫아주면 그러면 시동 준비가 끝이 납니다. 그리고 배터리는 제가 기본적으로 여기 넣었고요. 일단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은 리모컨이랑 이 굴삭기랑 두 개가 다 켜져야, 자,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Power on. 네, 시동이 걸렸어요. 시동이 걸리면 운전석 안에 청색하고 적색으로 깜빡거립니다. 그럼 시동이 걸렸다는 거고, 리모컨에서, 리모트 컨트롤에서 이 버튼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버튼을 누르면 이제 이 엔진음은 사라지게 되죠. 엄청 조용하네요. 집에서 연습하시려면 이렇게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붐을 먼저 올려볼게요. 네, 서보 모터가 없어서 이 움직이는 무브먼트의 스피드는 조절이 안 돼요. 이제 5만원대 장난감에서 그걸 기대하면 <laughs> 조금 욕심일 수는 있는데, 그죠? 그 다음에 이 범위를 넘어가면 더 이상 안 움직입니다. 그 다음에 arm, 무기, arm 닫기. 한계를 넘어가면 네, 넘어갔다는 소리를 내죠. 이 정도 스피드는 괜찮은 것 같아요. 붐은 좀 빠른 감이 없지 않은데 arm 스피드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arm도 열고 버킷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버킷. 네, 이것도 무브먼트 범위가 넘어가면 네, 소리가 나죠. 최대한 다 열었죠. 자, 그러면 붐을 밀고 올리고 밀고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가 됐고, 그 다음에 arm을 닫아주고 밀어주고 열어주고 당겨주고 arm을 밀어주고 arm을 당겨주고 arm을 밀어주고, 그 다음 버킷을 열어주고 버킷을 닫아주고 열어주고 닫아주고. 네. 그런 다음 스윙을 해보겠습니다. 스윙을 오른쪽으로 스윙을 이렇게. 이건 돌아가는 그 회전 반경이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계속 무한으로 회전하는 게 아니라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회전 반경을 넘었을 때는 네, 이쪽이 이제 앞인 거죠. 이 상태에서 회전을 다시 해보겠습니다. 스윙, 스윙, 왼쪽으로 스윙, 오른쪽으로 스윙. 네, 검지와 중지로 이렇게 잡을 수 있도록 되어 있는 이 부분은 캐터필러가 이동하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요 밑에 있는 하단부 버튼이 전진 방향이에요. 그래서 이걸 눌러주면 전진하게 됩니다. 제가 손이 하나밖에 없어서 이렇게 되면 왼쪽이 전진하게 되겠죠. 이걸 누르면 왼쪽이 전진합니다. 그러면 당연히 여기 있는 이것은 오른쪽으로 회전하게 되겠죠. 반대로. 이것도 뒤로, 이건 전진, 전진, 후진, 회전, 반대로 회전.
집에서 이걸 놓고 주행 연습을 할 수는 없을 거예요. 왜냐면 너무 시끄러우니까. 근데 이 boom, arm, 버킷 이 정도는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인사. 장난감이라 생각하면 의미가 그렇게 크게 부여되지 않는 장난감일 뿐인데 독학으로 굴삭기 면허를 내가 가지고 있는 커리어에 하나를 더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이 아이템은 정말 굉장한 거예요. 여기 있는 이 무브먼트가 동일하다는 걸 알고 혼자 굉장히 흥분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는 동생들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야, 이게 있는데 이걸 한국에다가 필요한 사람들한테 갖다 주면 어떨까? 주행시험 같은 경우에는 긴장만 안 하시면 합격하실 겁니다. 보통 독학을 해서 한 번도 굴삭기에 앉아본 적이 없는데, 특히 이제 저 같은 경우도 주행을 해본 적은 없었거든요. 근데 이제 당일날 가서 1번이 아니면 그 1번부터 이제 5번대까지 초반 순서의 수험자가 아니라면 이게 굉장히 복 받으신 건데, 그때 이제 조심스럽게 그 전에 하시는 수험자분들이 어떻게 하시는지를 확인할 필요가 있으신 거죠. 보통 배우신 분들은 이렇게 안전 레버를 내리고 내가 시험 칠 준비가 됐다는 의사를 밝혀요. 그 다음에 운전을 하시는데 이렇게 한 팔을 이렇게 걸고 이렇게 운전을 하시더라고요. 감독관 입장에서는 이렇게 바짝 이렇게 긴장해서 하는 수험자보다 이렇게 편하게 하는 수험자에 대해서 저 사람이 배우고 왔구나, 어느 정도 경험이 있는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서 그렇게 꼼꼼하게 보진 않습니다.
캐터필러로 된 걸로 이제 하는 게 아니라 바퀴로 된 걸로 주행을 해요. 그래서 이걸로 하는 건 이제 크게 의미가 없고, 이렇게 바퀴로 이렇게 주행을 S자 코스를 이렇게 한번 해서 정해진 선 밖으로 나갔다가 다시 이렇게 S자 코스로 해서 원래 출발점 그 지점으로 오면 되는데, 이렇게 안전하게 그냥 주행을 하면 괜찮고요. 중간에 한번 섭니다. 앞바퀴가 그 정해진 폭 안에 정차되면 서고, 그 다음에 갔다가 뒤로 올 때는 이제 서지 않고 정지 없이 이렇게 오게 되는데, 당황하거나 이렇게 조금 배운 티를 안 내면 감독관들이 2명 정도가 보는데.
선을 밟나 안 밟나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보세요. 그래서 조금 편하게, 나도 편한 게 이제 감독관들한테도 편하게 보인다, 이걸 좀 느꼈고요. 그래서 이제 주행을 하시고 이게 선이 아슬아슬하게 한 군데라도 물리면 실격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물리는 시점이 다가오면 그 감독관들이 일어나서 봐요. 이렇게 가까이 와서. 그때 긴장하지 마시고, 저도 그랬는데, 그러면 퍼기는 어떻게 진행이 되고 또 그 안에 이제 학원을 다녀야 돈을 들여야지만 알 수 있는, 혹은 돈을 들여도 쉽게 합격하는 방법을 모르셨다면 제가 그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